안녕하세요, 롤 비디오입니다. 시작부터 부정적인 모르가나. 이거 조합 완전 싹구대기 아니야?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거기에 베인충, 아, 아니 그 베인님이 격려를 하죠. 님아 괜찮아요. 잘라먹기에는 개쌉쌈쌉치.
지랄하고 자빠.
저희는 불크를 보고 인베를 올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전혀 당황하지 않았어요.
와, 씨, 큰일 날 뻔했네 진짜.
진짜 아, 불크가 진짜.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라이즈를 상대할 때에는 강한 척을 하면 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상대방이 신챔에 대해서 하나도 모를 때 삼 렙에 강한 척을 해주면은 상대편이 쫄 수밖에 없죠.
퍼스트 블러드.
자, 라이즈인데도 불구하고 편하게 씨에스를 챙기고 있죠. 이게 바로 신챔 효과입니다. 자, 이제 강한 척을 했으니 딜교를 걸면 상대편이 도망을 가겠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역시 이걸 예상했습니다. 딜교 아주 성공적이죠. 아, 완전 존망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금은 딜교를 성공적으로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약한 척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약한 척을 상대방한테 하면은 상대방이 방심을 하고 킬각을 줄 수밖에 없죠. 라이즈가 이 각을 마구마구 주고 있죠. 이큐, 더블유큐 이렇게 하면은 라이즈 반피 이상 날아갔죠. 오, 뭐야, 와 진짜 세다. 와. 이때 앨리스님의 강력한 갱, 아, 풀 빠졌죠. 완전 이득입니다. 건방진 라이즈가 집을 안 갔죠. 여기서 제가 가르쳐준 콤보 있죠. 미니언에 E 타고 E, Q, 더블유, Q 궁 쓰면은 저거 잡습니다.
아군이 됐습니다.
자, 역시 키아나 장인, 장인답게 킬을 땄어요. 고작 한다라고 무슨 장인이라고. 아유, 닥쳐.
아군이
자, 이것도 킬각이죠. 자, 보세요. 풀 이큐, 알, 큐 하면은 아주 쉽게 잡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당연한 결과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렇게 쉽게 빠르게 솔킬을 따면은 미드가 정치를 당하죠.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
자, 오른피가 정말 조금밖에 안 남았죠. 저런 건 아주 가볍게 땁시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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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게 가, 가십시오, 오른 형님.
아군이
조심히 잘 살펴 가십시오.
적 더블 킬.
방금 제가 되게 좀 비굴해 보였지만은 여기서 캐리 갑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신짜오 가볍게 잘랐죠.
제압되었습니다.
아까 그 오른이죠. 오른 가볍게 따줍시다. 이큐. 자, 베인을 살리면서 이거는 베인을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해요. 자, 가볍게 땄죠. 자, 모르가나가 죽네요. 아, 모르가나 죽어도 괜찮습니다. 모르가나 한 명쯤 없어도 뭐 한타 전혀 무리가 없어요. 아, 이 모르가나 개새. 자, 이렇게 게임이 어려워지고 있죠. 적팀이 바론을 먹고 환경 이니시까지 지금 걸린 상황이죠. 지금 이럴 때에는 적팀을 공격하기보다는 우리 팀을 살려주고 루시안이 이렇게 간단하게 잘라주는 게 아주 베스트죠.
와,
진짜 멋졌다 진짜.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가 이렇게 잘하고 이렇게 잘라주고 어, 미드가 완전 캐리를 했죠. 하지만 이렇게 한번 실수 열 번을 잘하고 이렇게 딱 한 번 실수를 하면은 팀원한테 듣는 소리가 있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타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여기 보시면은 강한 척이 가장 중요합니다. 강한 척을 하면은 적들이 도망을 갈 수밖에 없어요. 자, 보셨죠? 정말로 다 도망을 갑니다.
와, 이겼어. 와.
자, 강한 척해서 한타를 크게 이겼죠. 강한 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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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척. 자, 역시 못해도 이렇게 한 번을 잘하면은 이렇게 칭찬을 받습니다. 아, 역시 하, 내가 진짜 이게 나, 나지. 자, 쩌는 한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한타도 크게 이기고 게임도 이기고 팀원들의 마음도 같이 잡았죠. 아, 역시 진짜 대단합니다.
아따, 역시 진짜.
대단해 진짜 나는.